우라늄이 중성자와 만나면서 플루토늄이 만들어집니다. 플루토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페르미는 시카고 파일 1을 가동시키면서 질량수가 235인 핵분열하는 우라늄뿐만 아니라 238인 우라늄도 사용했습니다. 이 우라늄 동위원소는 중성자와 만나면 핵에너지를 내보내면서 질량수가 239인 플루토늄이 만들어집니다. 플루토늄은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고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방사성 원소랍니다. 인공 방사성 원소들은 핵분열을 일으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원자로 속에 우라늄 광석을 넣고 중성자와 충돌시키면 질량수가 235인 우라늄은 핵분열을 하고요. 질량수가 238인 우라늄은 중성자를 흡수해서 플루토늄으로 변합니다. 핵분열하지 않는 238 우라늄이 핵분열하는 물질로 변하는 거죠. 그런데 우라늄 광석에는 질량수가 235인 우라늄보다 238인 우라늄이 140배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핵분열을 하면서 사라지는 질량수 235인 우라늄이 사라지는 속도보다 플루토늄이 더 빨리 만들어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핵분열 물질이 점점 더 많아지겠죠? 이러한 원자로를 증식로라고 합니다. 시보그라는 과학자는 중성자와 우라늄 광석이 핵반응을 하고 난 핵물질 더미 속에서 플루토늄을 뽑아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우라늄 100kg 정도를 핵반응시켰을 때 플루토늄은 수천분의 1g 정도만 만들어진답니다. 방 안 가득 쌓여있는 500원짜리 동전들 사이에서 100원짜리 동전 한 개를 찾아내는 것과 같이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시보그는 마침내 플루토늄을 채취하는 데 성공했고 명왕성의 이름을 따서 플루토늄이라고 이름 지었답니다.